안녕하세요. 키덜트렌드 엠씨 묘묘입니다. 새해에 종치는 것 본 게 벌써 보름이 넘게 지났어요, 여러분. 새해 계획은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뭐 열공, 다이어트, 금연 등등 많을 텐데요. 이렇게 계획이 많아지는 것처럼 새해에는 고민, 궁금한 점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장난감은 짠! 자두의 해결카드입니다. 사용 연령은 칠 세 이상, 저는 토이저러스에서 사천팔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케이스가 예쁘게 잘 나왔네요. 짠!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어, 먼저 카드를 잘 섞어주고 그 다음에 카드 위에 손을 올리고 알고 싶은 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큰 소리로 진심을 담아서 주문을 외우는데 주문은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그리고 카드를 뽑아서 자두의 대답을 확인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미리 이제 친구, 동생, 언니, 오빠들에게 질문과 고민들을 미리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대신 답을 들어서 전해줄 거예요. 자, 열어볼게요.
음.
이렇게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자두 비닐백이 들어있고요. 간단한 설명서, 카드를 먼저 잘 섞어주기. 오. 우와! 잘 섞어주기. 일 단계부터 뭔가 글러먹은 것 같은데?
어, 뒤집었어.
자, 카드는 다 섞었어요. 이렇게 섞어서 잘 내려놓고, 자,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작년에는 제 노력보다 시험 성적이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올해 병진년에도 이 운빨이 계속 이어질까요?
인데요. 자, 그럼 주문을 외워봅니다. <laughs> 상큼하게, 새콤하게인가? 음, 새콤하게 자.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고 뒤집으면 마법처럼 이뤄질지도 몰라. 오! 운이 마법처럼 내년, 아, 올해도 이어질 것 같다는 마법사 자두님의 답변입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다음 질문이 뭐냐면, 뭐냐면
올해에는 나도 벚꽃놀이 보러 가고 싶다. 시험 기간이지만 가고 싶다. 여의도에 사람 많은 건 알지만 가고 싶다. 삼월달에 남자친구가 생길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저도 궁금한데요. <laughs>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자, 부디 긍정적인 답변이길 바라며. 호잇! 조금씩 변할 거야. 조금씩 변할 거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어, 약간 something이 있었던 상대와 약간 관계가 조금씩 변화해서 자두 표정이 긍정적인 걸로 봐서 좋은 쪽으로 조금씩 변한다는 뜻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희망찬, 희망차네요. 그치, 희망을 줘야지, 연초부터. 여러분 원래 카, 카드, 그 타로 카드 같은 거 보러 가서도 좋은 얘기 나와야지 믿잖아요. 그냥 부정적인 거 나오면 아유 그냥 삼천 원 벌었다 이러고 나오잖아요. 자, 이쯤 섞고. 자, 세 번째 질문.
단도직입적으로 올해 돈 많이 벌까?
아, 모두의 소망 아닐까요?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휴? 어, 자두 한 명이 보이는데? 물론이지. 물론이지. 호이? 물론이지. 물론 돈을 많이 번다고 합니다. 축하드려요. 다음 질문이 뭐냐면
이 학점이라면 졸업이 불가능하게 생겼다. 올해는 만회할 수 있을까?
아인데요. 이것도 누군가에게는 생사가 달린 중요한 문제이니까 주문을 열심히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제발 잘 볼 수 있을까요? 허이? 어? 뒤집혔네? 허이? 어, 자두가 확, 자두 너무 괜찮다. 보여요? 확실해. 확실히 만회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라고 합니다. 열심히 해야겠죠? 어, 다섯 번째 질문.
살이 빼고 싶은데 먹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운동이 답이겠죠? 답정너 같지만 아니라고 해주세요. 안 해도 빠질 거라고 해주세요.
부디 빠진다는 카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의 염원까지 모아서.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제발. 빠질 거야. 그치? 빠지겠지? 요? 뭔가 두 명 있는데? 엄마께 여쭤봐. <laughs> 이만큼 확실한 카드가 있을까요? 엄마는 모든 걸 알고 있으니까. 저도 엄마한테 물어봐야겠네요. 엄마 운동 안 해도 빠질까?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 이건 제 거예요. 제 건데.
자두님, 올해는 작년보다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늘어날까요? 늘어나겠죠? 잘 되겠죠? 잘 돼야 돼요! <laughs>
자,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안 나오면 다시 할 거야. 다시 뒤집을 거야. 제발 막 응, 막 맞아, 확실해 이런 거. 확실해 카드가 지금 나왔어야 되는데. 어? 머릿속이 복잡해질지도 몰라. 자두가 굉장히 뚱한 표정이네요. 여태까지 본 적 없었던 약간 부정적인 쪽에 가까운 카드.
왜 하필 잘 나오다가 내, 내 질문에서 이런.
이런 시련이 머릿속이 복잡해질지도 몰라.
음, 최대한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볼까요? 머릿속이 음, 구독자분들이 너무 늘어서 어떤 콘텐츠를 이제 묘묘가 소개를 해드려야 될지 고민을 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루뭉술한 대답을 많이 들었지만 해석은 자기 몫이니까요. 똑같은 카드가 나오더라도 최대한 좋은 쪽으로 듣도록 합시다. 그래도 부정적인 카드는 몇 장 없는 것 같아요. 한 네다섯 장 정도? 그리고 카드마다 일러스트가 다 달라서 어? 어. 일러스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보는 맛도 쏠쏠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두를 굉장히 재밌게 보고 <laughs> 있는 어, 애청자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이런 일러스트도 너무 귀엽고 보는 맛이 좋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아직 나가지 마세요. 여태까지 업로드 효율이 들쑥날쑥해서 보기 불편하셨죠? 앞으로 키덜트렌드는 매주 화요일 그리고 토요일 저녁 여섯 시에 찾아오니까요. 매주 화토일에는 키덜트렌드 들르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저희 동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누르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화요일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화요일에 만나요. 안녕! 어, 저기요.